국민에게 알리고 또 전달.
민주당 새 지도부가 출범한 이후에 을을 위한 민주당이 되겠다 이렇게 선언한 것이 불과 한 달 전입니다. 그런데 그 한 달 동안에 우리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 20분께서 을을 위한 정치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글을 써서 책으로 묶어낸 것 참으로 반갑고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사회의 꼭대기를 차지하고 있는 극소수의 갑들은 가진 것이 너무 많아서 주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해외에 조세도피처라고 말해지는 버진 아일랜드 같은 곳에 돈을 많이 빼돌렸다 하는 것이 요즘에 드러나서 많은 국민들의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. 그 아래에 우리 사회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을들의 현실은 대단히 막막합니다. 경제 권력의 횡포 때문에 불이익을 강요당하고 있는 분들이 우리 사회 곳곳에 널려 있습니다. 그런가 하면 그뿐만 아니라 인간답게 살 권리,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를 훼손당하고 있는 을들도 너무나 많습니다. 이런 분들을 모두 사람답게 살 수 있게 하고 경제 권력의 횡포에 상처받지 않게 하는 정치, 그것이 우리 민주당이 마땅히 추구해야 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20분의 저자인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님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큰 박수를 보냅니다. 고맙습니다.